때문에 촬영을 갔다 왔고 어, 설악산도 갔다 왔습니다. 네, 그리고 네, 다음 주부터 <laughs> 네, 지리산도 가고 네, 가덕도도 가고 네, 네, 근데 제가 그거를 지금 숏폼 콘텐츠를 만들어서 네, 외국인들 대상으로 틱톡 버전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 왜, 이, 이유는 어, 이제 어쨌든 저는 시민들의 목소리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어, 그 외국인 친구들이 어쨌든 한국에 이렇게 훼손되어가는 이야기를 잘 모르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하면 이거를 영상으로 재밌게 녹일 수 있을까 하면서 드라마 촬영지랑 뭐, 네, 케이팝이랑 촬영지를 엮어서 이제 그 지리산 문제나 이런 설악산 문제들을 네, 알리는 컨텐츠들을 지금 네, 어, 다음 주까지 크리스마스 전까지 계속 촬영을 동생이랑 다니고 있어요. 네, 그래서 그걸 열심히 주, 준비하고 있어서 아마 내년에 영상이 한 삼사십 개 정도 올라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그래서 이게 저, 제가 일단은 레퍼런스로 잘 만들어서 이제 틱톡이나 대기업에게 제안서를 써서 한국에 이런 거를 알리고 싶고 이런 콘텐츠가 더 많아져야 이 세상에 좋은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거를 지금 제안서 쓰려고 네, 레퍼런스를 만들었고요. 그래서 저는 여기 선생님들께서 네, 저보다 더 선배님들이시지만 어, 좀 명함을 많이 주시면 제가 사실 막 이렇게 취재도 가고 싶어가지고 오늘 한꺼번에 여기서 다 이렇게 인맥을 <laughs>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이제 숨탄 것들 친구들이랑 같이 온 목적입니다. <laughs> 네, 그래서 오늘 너무 잘 들었고 열심히 필기한 것도 어, 제, 어, 저희, 제가 또 다른 환경단체를 운영하고 있어요. 이공삼공 청년들이 한 삼백 명 정도 회원이 있는데 네, 그 친구들에게도 그 선생님들의 이야기를 꼭 잘 담아서 네, 제가 강의할 때도 잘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